나은이 생일 선물 개봉!
아, 개봉. 깝게?
근데 드디어 왔네.
어? 어?
오, 자, 뜹니다. 뜯었습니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아, 재밌.
나은이 손이 나오네. 이게
잠시만. 오! 신기해. 우와, 짱 커. 잠시만, 이거. 오, 저, 특전이다. 어떻게 뜯는 거지?
비밀 보다.
와, 나은이 생일 선물 최초.
유튜브에서만 보다가 내가 진짜로 이걸 뜯어보다니. 오, 포카다. 오, 포카다.
누나 봤어?
어, 앞에 좀 봤어.
응, 가을? 리즈?
일단은 이거 볼게, 특전.
특전이 뭐야?
이거 예약 구매하면 포카 더 주는 거. 유진이다! 유진이고, 몇 개 들어있지?
슬리브 2개 생겼네.
하나, 둘, 네 장. 첫 번째는 원영이다!
원형이는 솔직히 나야지. 이거 조금 휘었네.
괜찮아.
또 원형이? 아, 리즈.
리즈,
가을.
미서,
가을.
다 달라.
가을. 이거는 그 셀프가 아닌 것 같긴 한데
5명 다 있네.
근데 맞아, 레이 있네. 레이 남았네.
이거 찐이잖아, 그래도.
슬리브 있잖아.
그래도 찐이잖아, 이게.
아, 레이밖에 안.
나는 슬리브 여기 한 장 있잖아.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커.
이거 딱 맞는 게 있어? 대박.
근데 레이만 나오면 되는데 이제 레이가 없잖아. 이게 포카 끝이야?
아니, 안에 있지.
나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이쁘다.
중복도 있어?
모르지, 나도. 오케이, 이거 해.
찐포가 5장이 더 생겼다?
자, 뜯어볼게요. 오, 비닐 뜯는 느낌 좋아.
와, 이렇게 와, 대박. 아이,
현우야, 만지지 마. 그거 하자 생기면 진짜 큰일 나.
슬리브 꼈잖아.
슬리브 꼈다 해도 난다니까, 하자가.
슬리브에 남는 거 아니야?
저 찍어준 거야?
뒤집어진 건가? 맞네. 어떻게 하는 거야?
네, 빼고 이렇게 상자 연부시 보드게임 찢어지면
야. 저기 됐고.
절규.
자.
포카 바로 나올지도 몰라.
포카 뒤로 돼 있어. 이건 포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건 QR이다. QR? 자, 이건 포카고, 이따가 보고, 기다려봐. 오, 뭐가 많아. 이거부터 뜯어보자. 이건 뭘까? 포토북. 포토북이고, 이건 뭐지? 달력인가? 아, 이거 포스터인가?
다시 바꿔서
포스터! 여기 달력도 있어.
25년 달력인가?
이거 달력.
이게 달려.
책상 달력?
달력 좀 봐봐.
시즌 그리팅.
응. 어찌 달력이
구성품 다 있는 거 맞나?
한 개라도
다 있는 걸 거야, 아마. 또?
오,
달력.
1월은 2월.
잠시만. 11월 누구지?
누나 생일은 과연 누구?
아, 11월 중.
원영이가 아니네. 리즈네. 11월. 괜찮아. 11월에 리즈 생일 있어. 여기 리즈 생일 있어. 오케이.
내 생일은 앨범?
됐고. 아니야. 다이어리야.
아?
핑크색이다.
내가 근데 쓸 수 있을까, 이 다이어리를?
2025년 달력 나의 어린이.
오, 잠시만.
이쪽에 포카 있는 거.
포카 없지. 다이어리, 그냥 완전 다이어리다.
오, 오, 좋다.
이거 못 쓸 것 같아.
오,
다이어리.
이제.
이거는
음.
마그넷? 맞나? 이 자석인가 보다.
어, 맞아. 다섯. 나은이 책상에 붙이면 되겠다.
오. 어? 어? 응.
빠지네. 다시 넣어야 돼.
잠시만.
뒤에 붙여봐.
붙나? 오, 잘 붙은다.
응, 다시 넣어야 돼. 나은 책상에 붙이면 되겠다. 난 책상에 딱 자석이잖아.
계속 떨어져. 자, 그 다음은 이게 뭐지? 그냥 뭐 넣는 거 같은데? 아, 여기 증사가 있어. 여기 증사가 있어.
증상 뭐야?
이거 증명사진. 오, 리진, 레이, 원영, 리즈, 이서. 아, 여기다가 넣는 건가 봐, 이렇게.
응.
넣을게. 응?
하나.
뭐 하는 거야? 뭐야? 이렇게. 자, 여기다가 다시 넣을게. 자, 됐고, 됐고, 이거는 엽서다. 오, 엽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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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서고, 이거는 포카.
슬리브. 우리가 다 순서를 알아. 두 개,
왜 안 봐?
세 개 다 하고 보게. 세 개, 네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맞다. 여섯 개. 이렇게 보자 이제. 자, 첫 번째, 셋, 유진이, 다음에 셋, 가을이, 다음에 하나, 둘, 셋, 레이, 원영일 거야. 셋, 원영이, 그다음 리즈, 리즈, 그다음에 이서. 우와, 다 있어.
한 명씩 다 했네.
포카, 해. 포카를 오늘 총 몇 개지?
예약 두 더 줘? 몇 개 더 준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1개를 얻었어. 끝.